자, 우주맵 4인전 출발하겠습니다. 다들 레디하세요.
스타트!
레무스 도사전우치 아레나, 아레나가 아니라 챔테나.
비상시 신속을 감습니다.
자, 랩땡템 보여드렸습니다. 레무스 철바의 건물 파괴, 흑염룡의 70천짓, 해곰의 강탈, 카드론의 20신양수. 자, 여기에는 이제 각철바 천짓, 흑염룡 파바, 봄초의 패방, 체험판 미건, 자, 늑대형 개무스, 자, 철바의 파바, 비탈의 첫턴 더블, 각대곰의 강탈, 기간제 미도면.
더블 6 My turn 11
렘마 가져가야 돼! 자, 전우치 행템 볼게요. 철바의 70천짓, 카드론의 60공방, 점건의 첫턴 더블, 아초의 70천짓.
콜로니
이벤트가 별로여서 스케줄이 없는 건가요, 랩대님? 그것도 그렇고 전우치를 이미 사람들이 다 매일매일 5만 골드로 구매하는 패키지를 구매해서 얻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 이벤트에 전우치 대탕 이벤트인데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분들은.
콜로니
뭐야, 화랑제가 왜 저럴까? 초반부터 대출 받네.
4
번개님, NC파크님 어서오시고 들어갔어요.
4. 지금부터 블랙홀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11 My turn 더블 12 My turn 3.
따이님 어서오시고요.
포침 카드 공격하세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저는 찢어! 야, 이걸 찢지 못한다고? 와, 70천찐 요즘 삑사리 한두 번이 아니야.
피로가
좋습니다. 흑염룡 터져서 살았고요.
6 블랙홀 발생. 블랙홀 발생. 더블 4 콜로니 환타. 블랙홀 콜로니 환타. 8 10 5 My turn
좋아. 자, 가장 비싼 땅 두 개를 내가 먹을 수 있겠어.
원하는 블랙홀을 설치할
좋아!
블랙홀. 블랙홀 충격이 강력해집니다. 9 포침 카드. 콜로니 환타. 블랙홀 콜로니.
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하지만 이 정도는 그냥 내버리면 돼.
더블 8 안드로메다 7 콜로니 건설. 블랙홀 콜로니 건설. 10. 방어카드를 사용하나요?
와! 와.
6.
예, 코아코님 들어가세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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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자, 자, 와, 별을 다 모았어요. 8. 더블, 4. 콜로니 건설. 블랙홀 발생. 안드로메다.
제발!
11.
그렇지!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따정!
블랙홀 발생. 더블.
랩대님 왜 스케줄이 없나요?
안드로메다. 더블.
이벤트 자체가 도사 전후치를 뿌리는 이벤트인데 이미 패키지로 뿌릴 만큼 뿌려서 사람들이 이제 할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는 거죠. 무엇보다 이번에 내일 모레 출시될 신건설 장비 능력이 너무 사기라서 그건 무조건 뽑아야 되니까 지금 이번 이벤트에는 다이아를 다들 아낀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8. My turn. 5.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 5.
그렇지! 땅아리 방아!
대박!
좋아.
블랙홀 발생. 11. 10. My turn.
16억을 주고 파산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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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더블.
와, 장난 아닌 통행료였고요. 와,
더블. 12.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되잖아. 아우, 근데 잠깐.
원하는
야, 괜찮아. 날려버리면 돼. 괜찮아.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뭐야? 아, 저 녀석 철바가 터졌구만.
더블. 12.
아니, 이게 뭔 일이래? 일단 돈 많이 뜯었어, 향수업으로. 좋아.
12.
Nice, nice. 내 땅. 나이스. 그렇지! 너 거기 꽤 비싸다. 각오하는 게 좋을걸? 아이고, 면제받네? <clears throat> 어라, 철바.
안드로. 5. 우주공항
늑무스에 해곰 끼면 터지나요, 해곰? 네, 터집니다. 발동돼요. 그럼요, 당연하죠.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나이스! 너 이 녀석 그거 통행료 핵 비싸다! 각오한 게 좋을걸! 땡땡땡땡 땡땡땡땡 대가리 박아! 천사 찢어! 안 쓰네. 7억. 그래, 7억이면 아직 안 쓰지. 돈이 더 많으니까. 그렇지, 전우치 이놈 너도 임마! 잘가! 어? 딜도 망가 도 망가 팥차지 오씨발. 야, 전우치 저걸 사네. 와, 저걸 살았어 이 자식이.
블랙홀을 지역을
야, 근데 나 왜 이렇게 스킬 안 터지냐 지금? 몇 번째냐? 한두 번이 아니야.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일단은 레무스한테 가서 돈 뜯고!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뭐야, 레무스 철바 인제 다 빠진 거야? 아우, 인제? 참 오래도 안 빠진다. 자, 돈 뺏어서 제가 더 많아졌네요. 껄껄껄껄. 이제 슬슬 재밌어지는걸.
12.
나니? 야, 이거 개비싼데? 면제 받아야 돼.
이럴 수가.
우와! 야야! 와, 역시 전우치 통행료는 그야말로, 야, 장난이 아니네. 10. 행성관리소로 이동, 제발. 자, 원하는 위치 블랙홀 제거. 좋아.
선택하세요.
자, 근데 어디지? 자, 일단 여기. 그 다음에 4. 좋아! 좋아! 자, 그 와중에 돈 또 뜯었어. 좋아. 오케이. 나이스!
설치할 지역을
뒤져라, 레무스! 저 새끼가?
5.
날려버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유씨.
블랙홀 발생.
그렇지! 그렇지, 그 비싸다, 이 녀석! 천사 찢어! 나이스! 저거 뺏었고!
도달합니다.
그렇지! 레무스 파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쏘리, 젤로! 좋습니다. 이제 전우치랑 1대1 맞짱을 뜨게 되는데요. 전우치 이 녀석 가만 안 놔두겠어. 어? 이 녀석, 너 가만 안 둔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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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관광지 애질나게 비싸고요.
더블 12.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야, 진짜 삑사리 엄청 많이 난다. 왜 이렇게 안 터질까?
블랙홀
와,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삑사리가 지금 몇 번째입니까?
발생.
야, 확실히 모두의 클래스는 진짜 졸라리 안 터지는구만.
고양이를 해체.
그렇지! 그렇지! 자, 32배 빠져! 빠져! 43억 레전드판! 후! 이야, 좋아. 역시 각대검 레무스 통행료 애지게 비싸구만. 전우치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 좋습니다. 아유, 좋아요.